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아, 이게 한 가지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게, 벌통 앞에서 벌을 관찰하는 방법을 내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여기 벌이 보면은 들어오는 벌, 나가는 벌 모양이 다 다릅니다. 들어오는 벌은 보면은 배가 커요. 이 흰 태가 큼직큼직합니다. 근데 나가는 벌을 보면은 배가 작아요. 이제 다 비워놓고 지금 요런 거는 한번 딱 보면은 그거를 볼 줄 알으셔야 돼. 아, 오늘 좀 꿀이 좀 들어오는구나. 오늘 좀 꿀이, 오늘은 좀 꿀이 좀 안 들어오네. 그 벌 들어오는 걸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길어. 벌이 커. 근데 나가는 거 보면은 벌이 작아. 이해가 옵니까? 또 저쪽을 한번 또 봅시다. 이렇게 벌이 여기도 봐봐요. 오늘 각도가 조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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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각도가 좀 괜찮을라나? 위에서 보면은 나가는 거는 작지요. 아이씨, 뭐 이렇게 빨리 들어가. 착지에 앉아서 들어가는 거 보면은 조금 뭔가 좀 뒤가 무거워 보이고 큰 거가 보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착륙판에서 툭툭 떨어지는 게 보여야 되는데 그런 건 안 떨어, 안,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꿀이 지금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이 역사가 끊어지질 않잖아요. 계속 이렇게 연결이 돼야지만이 강군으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요거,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 좀 선명하겠네. 나가는 거는 좀 작지요. 들어오는 건 보십시오. 저, 저, 저 헌태가 좀 길게 쭉, 그러니까 이 유심히 쳐다보시면은, 예, 그죠? 화분도 잘 들어오고. 이제 요거는 이제 분봉 다 마무리 됐거든요. 요거 이제 저 지금 칠매상이니까 요거 만상벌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환태통을 갖다 놓고 요 통을 갖다가 환태통으로 올리든지, 안 그러면 요걸로 이제 분봉을 다시 하든지 지금 연구 중이에요. 근데 지금 이 벌이 그렇게 좋은 벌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망설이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는 뭐 워낙 약군이라서 내가 뭐 뭐라고 얘기를 못 하는데, 그래도 <laughs> 요거는 계속 내가 지금 사양을 하고 있어요. 지금 두 주먹벌이 안 돼요. 주먹벌이 조금 넘는 거야. 역사도 봐. 저조하잖아요. 예. 화분은 뭐 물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하면 저, 저, 지금 이제 산란이 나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 한 이십 일 이 공간이 아주 보온만 잘해주면은, 음, 봐봐요. 여기 오늘 이 차가 나와야 되거든요. 오월 사일 날 일 차가 나왔어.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일. 오늘 칠 일이니까 이 차가 오늘 나오는 날이요. 아, 일하러 많이 나갔네. 응. 야, 이게 오늘 몽 게 아렵게 나올라나 모르겠네 오늘. 아이고, 이게 봐봐요. 이게 들어오는 거는 선이 궁둥이가 길어. 배가 불룩 해가지고, 그러니까 궁둥이가 길게 나오고, 나가는 거는 궁둥이가 홀쭉해서 나가요. 그런 거를 느끼시나 모르겠네. 그런 거를 보고 느껴야 됩니다. 벌통 앞에서 이런 거 관찰하면 재밌죠. 아유, 여, 막 지금 비키라고 지금 난리다. 알았습니다. 비켜줘야죠. 그래요. 감사합니다.